급하게 제주도로 갔습니다. 제자의 새로운 신명 신장을 모셔야 하는데 제주도로 가야 제자가 모시는 장군, 신장이 합의가 이루어질 것 같아 제주도 기도를 떠났습니다. 날씨까지 도와주니 첫날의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제주에 내려서 바로 불교상을 찾아갔습니다. 시험을 앞둔 신도들 초와 따로 부탁하신 신도들을 위해 초를 구입하고 능당으로 달려갔습니다. 능당은 매번 제주기도 갈 때마다 첫 번째로 찾아가는 허공기도터입니다. 초를 밝힐 수 있는 곳이라 바로 달려갔습니다. 초를 밝히고 제자를 위해 기도드렸습니다. 팔만 사천 제대 신장님들, 제주 동서남북중앙 오방의 신장, 장군님들 두 제자의 신장, 장군님들 사해로다 화해동심 받으셔서 제자 일신의 흐린 정기를 걷어주고 맑은 정기를 불어넣어 상통천문 하달지리, 명견만리, 주유천하, 인간아복, 길흉사를 무불통탈을 하게 신령님 전에서 굳은 제자, 나라에는 충신제자, 선관님전 효도제자, 동네방네 인심제자, 일가친척에는 화목제자, 친구간의 유신제자, 동서남북 사해팔방의 간 곳마다 이름내고 간 곳마다 빛을 주어 남의 눈에 꽃이 되고 잎이 되어 말끝에는 향내 솟고 걸음마다 능력 주고 실려주고 재주주고 맑은 기운으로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빌었습니다. 신장님 말씀 잘 듣고 모시고 갈 수 있게 빌고 빌었습니다. 그 마음을 알았는지 송당에서 제자의 몸의 부정을 다 걷어주시고 용궁에서 기도하면 눈으로 보여주고 들려주신다 했습니다. 다음으로 돈짓땅을 찾아가 기도했습니다. 그 뒤 바닷가에서만 계속 돌면서 기도했습니다. 신장님의 딱 한마디, 그 한마디를 듣기 위해 제자와 저는 삼 일을 바닷가에서 기도하고 또 기도를 했습니다. 새벽에는 일출을 보며 태양의 기운도 받아보려고 했지만 아침마다 흐린 날씨로 묘시의 용궁기도만 드렸습니다. 그 마음을 알아주셨는지 제자의 말문이 열리면서 눈물이 멈추지가 않고 계속 흐르며 죄송한 마음의 울분을 터뜨리기까지 했습니다. 신을 모실 때 삼산을 돌면서 보고 제자가 된 뒤 처음으로 봤습니다. 정말 쉬운 게 기도이지만 제일 어려운 게 기도입니다.
선생님께서 밥상을 차려주고 밥을 떠서 입에 먹여주셨는데 이제서야 느끼고 듣고 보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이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요, 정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신이시여 도와주세요. 내 제자 어리석은 내 제자 능력 주고 실력 주고 재주 주고 맑은 기운 돋아주어 억만 중생운 건지올 때 죽는 사람 살려내는 활인제자 삼으시고 병든 자를 살려주는 약명제자 삼으시고 상업자 기도하면 대박나고 재물재복 주시고 영업자 기도하면 영업길 운수길 관직자들 기도해서 관운길 열어주셔서 가가호호 집마다 직업 따라 밝혀주고 일등 제자 옳은 제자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두 손 모아 비나이다.